야, 이런 거 어디서 팔아? 내 작물들이, 작물들이, 작물들이 내가 원하는 만큼 수확을 할 수 있을까?
아, 굉장히 심오한데? 뽑아서 잘 가지고 계시다가 저한테 넘겨주세요. 지금 너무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계세요. 음. 지금 안 좋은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신 게, 지금 보시면 가지고 있는 칼은 많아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악몽을 꾸신 거예요. 악몽은 현실이 아니죠. 현실이 아니면 그냥 딱 깨면 끝이야. 근데 그 악몽이 너무 진짜 같아. 그러니까 이 내 능력이 안 보이고 자꾸 악몽에 빠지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왜 그런가를 봤더니 주변 사람들이 약간 부담을 많이 주는, 이게 주변 사람들이 축하해주는 카드인데 이게 방해 요소로 나왔을 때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본인한테 부담을 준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아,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자꾸 악몽을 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약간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안, 이건 안 자랄 거야, 이건 안 자랄 거야 이랬어.
음, 그런, 그런 느낌. 근데 마음속으로 벌써 뭔가 가득 차기를, 예, 기대를, 아니요, 기대를 하고 있는 게 드러나는 부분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고, 진행되고 있는 상황도 굉장히 좋아요. 예, 선카드는 타로 카드에서 뭔가 가득 찬 max를 말해요. 가득 찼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죠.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말했지만 상황이랑 그런 건 다 괜찮아요. 근데 생각이, 내 마음이, 마음이 안 좋아. 왜 그런가 봤더니 예전에도 한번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기회를 놓쳤던 적이 있어요. 눈치를 못 챘던 적이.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러, 그, 지금 문제가 뭐냐면 그렇게 해서 마음이 꺾이다 보니까 미래가 됐을 때 모든 걸 다 내려놓는 카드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지금 맞는 행동이 아니에요. 이 미래가 왔다고 해서 이 미래를 맞이하는 게 아니라, 자, 꿈에서 깨셔야 돼요. 근데 혹시 좀 옛날 영화긴 한데 인셉션 보셨어요? 디카프리오 나왔던 영화? 그 꿈이 너무 진짜 같으니까 못 깨어나서 꿈에서 죽으니까 진짜 죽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누군가, 누군가 킥을 해줘야 돼. 킥을 해줄 만한 사람이 주변에 있으세요?
아니, 그거 다 아는 게 아니라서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는 사람을 만들던지 아니면 주변에서 하는 그런 나쁜 말보다는 좋은 말 있죠. 좀 긍정적인 말을 듣고 거기에 반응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아까 말했던 게 수확이 있느냐, 이 카드 운으로는 사실 없다죠. 없는데 킥을 당하면 상황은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악몽에서 깨셔야 돼요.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에서 좀 벗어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남 얘기에 부정적인 얘기에 관심.
네. 관심 갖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약간 그런 것 같아. 남들이 기대를 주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준다는 거는 편하게 말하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뒷담화? 이런 걸 들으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저 진짜 풀 키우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뒷담화, 그러니까 네가 그런 걸 어떻게 키워? 에이, 잘 하겠어. 막 이런 얘기. 그럴 때 그런 거를 들었을 때 내가 어, 나 진짜 못하나 봐. 근데 그 상황에서 딱 맞게 막 풀 같은 게 잘 안 자란다면 갑자기 내가 기대심을 다 내려놓을 수가 있죠. 그러지 말고 어 그럴 때는 더 뭘 해야 되냐면 오히려 뭐 영양제를 준다든지 아니면 거름을 준다든지 흙을 바꿔본다든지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 현실적인 걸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래 내가 뭘 키우겠어 안 되지 이렇게 될까봐.
어, 내 시금치. 아, 네, 맞아요.
예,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좀 어떻게 잘 맞는.
좀 많이 영향을 줘요.
예, 그래서 타로 카드를 어떤 결정된 상황이라고 듣지 마시고 친구, 내가 잘 모르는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조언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얘기 듣고 마음 꺾이지 마시고 남들 마을에 마음, 마음 꺾이지 마시고 굳세게 내 그 굳센 정신을 풀이 받아서 더 같이 잘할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네.